자, 빵순이님께서 해주신 질문입니다. 어, 이렇게 몸통이랑 약간 틀어져 있잖아요. 몸통이랑 뭔가, 어, 골반이랑 이렇게 틀어져 있는데 이 상태에서는 어떤 식으로 도형이 들어갈까요? 일단은 약간 원본 사진의 투명도를 조금 낮춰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몸통 같은 경우는, 골반 같은 경우는 약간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고 있잖아요. 골반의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어딘지 파악을 해야 됩니다. 한 요 정도쯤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리고 안쪽으로 한 요 정도쯤으로 이렇게 골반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네요. 그쵸? 자, 이렇게 골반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 보통 요 부분이 요 사다리꼴의 가장 앞부분 붙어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사다리꼴이 조금 어, 길게 나와 있죠? 사다리꼴은 적당하게 이 길이가 너무 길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몸통 같은 경우는, 자, 그래도 약간 대각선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대각선을 보고 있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서, 자, 이렇게 안쪽으로 한 요, 요 정도? 요 정도? 아니면 약간만 더 올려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요 쇄골 끝부분이 이렇게 몸통 도형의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쇄골 끝부분이 몸통 도형의 끝보다 약간 안쪽으로. 자, 그리고 똑같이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안쪽 대각선 아래로 내리고, 내리는 거는 뭐 얘랑 거의 비슷한 어, 흐름으로 내려주시면 되겠죠. 얘도 뭐 한 요 정도 흐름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고, 얘도 들어갔다가 너무 직각이 아니죠. 얘는 이렇게 살짝 얘가 좀 각도가 좀 벌어지도록 기본적인 도형의 모습을 보면 이런 식으로 이 앞쪽이 살짝 대각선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죠. 그냥 이렇게 일자로 구십 도가 아닙니다. 약간 대각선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이거보다 약간 더 이렇게 각도가 벌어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기울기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여기 끝부분에서 이렇게 쭉 일자로 내리고, 그리고 자, 연결. 그리고 요 안쪽 부분은요, 이렇게 튀어나온 거는 광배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광배근, 뭐 이렇게 어, 활배근이라고도 할 수 있고 광배근이라고도 할 수 있는 어떤 등에 붙어 있는 어, 옆구리에서부터 등 쪽으로 연결되는 근육. 자, 자, 저 근육은 뭐냐면 이렇게 팔이 있어요. 자, 이렇게 몸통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뒤쪽으로 등 근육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큰 부분, 등 근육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큰 부분을 광배근이라고 해요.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이 요 겨드랑이에서부터 이렇게 나와요. 어, 그래서 요렇게 어, 거의 완전, 완전히 팍 꺾이는 듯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바라보는 각도가 약간 다르게 어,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끝부분과 끝부분을 연결을 시켜주세요. 어, 이렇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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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시켜주시면은 여기에서는 어느 정도는 지금 완전히 뒤쪽이지만 뒤쪽에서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흘려져 있기 때문에 요 정도 부분에서는 등의 부분이 보이게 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주시고 엉덩이 앞쪽으로 엉덩이를 중심, 여기에서 또 중심으로 엉덩이 이렇게 동그라미 반 두 개를 그려주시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뭐 다리 붙여주시면 되겠죠. 뭐 일자 약간 내려가서 축약 생각해 주시고, 이렇게 덩어리, 원기둥의 덩어리 생각해 주시면 좋죠. 이렇게 혹은 뒤에서 일자 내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생략 묘사 들어갔다가 원기둥 뒤에도 자, 안으로 볼록, 바깥쪽으로 볼록, 자, 원기둥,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하나씩 해 나가시면 예, 그릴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어, 그 도형의 입체적인 모습들을 머릿속으로 다 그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 머릿속으로 입체적인 모습을 그려낼 수가 없으면 인체에 다양하게 들어가는 요 도형들의 입체적인 모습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최대한 도형의 입체를 안 보고도 그려낼 수 있을 만큼, 안 보고도 다양한 도형들이 돌아가는 모습을 그려낼 수 있을 만큼 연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아요. 왜냐면 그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뭐 나중에 어떤, 어떤 각도의 어떤 인체를 그리더라도 거기에 들어가는 어떤 도형의 모습은 머릿속에 정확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마음대로 자유롭게 그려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어, 한 요 정도로 이렇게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고요. 어, 이번 질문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